음행을 피하라. 고전 육 장 십이에서 이십 절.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설교 제목 그리스도인의 몸은 주님의 것. 십이 절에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라는 말은 당시 창녀와 접촉을 정당화하기 위해 고린도 교회 안에서 사용되던 구호였습니다. 그것에 대하여 바울은 반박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몸을 부활시키실 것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의 몸가짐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영과 육은 하나로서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하므로 창녀와 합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일. 우리의 몸은 그리스도의 지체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셨고 그때 함께 달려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께서 살려주셨습니다. 그때부터 우리 몸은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우리 몸은 그리스도의 지체입니다. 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몸은 성령의 전입니다. 우리 몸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았습니다. 따라서 우리 몸은 하나님의 성령의 전입니다. 우리 몸에 하나님의 성령이 계십니다. 우리 몸의 주인은 우리가 아니라 성령님이신 것입니다. 성령께서 계시는 몸에 술을 마구 부어대고 니코틴 연기를 피워대며 음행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삼. 우리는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생활 지침의 맨 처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찬송과 기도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하나님의 것이므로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으로 따라 살아야 합니다. 아멘.